동혁아, 임대업자 등록은 했니?
내가 뭐 내 여섯 채? 그거 팔억 오천밖에 안 돼.
네.
뭐 그럼 나랑 아파트 바꾸자 이런 얘기를 해서 좀 많은 분들이 좀 아, 이게 뭔가 싶기도 했는데 이런 팔억 오천 주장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그러니까 참 거짓을 앞, 앞세워서 진실을 매도하는 어떤 기획부동산 떴다방식 형태잖아요.
답답 방식. 네.
여, 여섯 채 가진 건 전 이해가 안 가요. 사실은 어떻게 한, 한 채 본인 사는 거 한 채야 뭐 대부분 가질 수 있는데 여섯 채를 갖고 뭐 그거 종합 가격이 얼마라느니 별로 안 된다느니 이런 얘기는 어, 어불성설이고요.
음. 네. 음. 네.
사실은 여섯 채를 사, 사들여서 이렇게 했다는 거는 거기에는 이미 투기의 그런 개념이 들어가 있다고 봐요.
아, 투기의 개념이 들어가 있을 것이다.
그렇잖아요. 아, 당연한 거죠. 예. 어, 저가로 사서 뭐 예를 들어서 시골이라도 거기 개발되면 엄청 올라가는 것이고 지금 가격으로 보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구로 여의도. 아.
저는 사실 한 채, 두 채까지는 그래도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근데 세 채 이상은 투기의 개념 아니겠습니까?
어.
실제? 뭐 그렇게 뭐 본인들이 다 실거주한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투기성 그거죠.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장동혁은 어 마치 여러 채를 샀는데 합하니까 별로 안 된다.
음.
푼돈인데 뭔 소리냐.
네.
서울의 똘똘한 강남의 한 채는 뭐 수십억인데 하면서 하는데 이런 것들이 떴다방의 대표적인 이사들이 하는 얘기예요.
음.
여기 이, 이억 삼억 저, 저가로 구입해서 얼마 뻥튀기해서 팔 수 있습니다. 그걸 노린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어.
본인들의 이 투기 이익을 위해서 혈안이 돼 있고요.
예.
이들은 또 말로는 뭐 국민을 얘기하는데 이들에게 기만 흘러내리는 건 국민의 청년들의 눈물이죠. 네.
그러니까 이걸 구로와 오피스텔, 그러니까 여의도 오피스텔, 구로 아파트, 여의도 오피스텔 이 얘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는데 이걸 왜 다 가지고 있, 있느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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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네.
참 이해가 안 가고 뭐 지역에 있는 가, 어, 주택 이런 문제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 예, 국민들 앞에 소상히 밝혀라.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고 보니까 뭐 국민의힘 특위위원 뭐 김은혜, 조은희, 김도읍, 조정훈 의원도 뭐 두 채에서 네 채 집을 가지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laughs> 이게 뭡니까?
그래서 우리 당에서도 좀 전수조사하자고 일부 의원들이 주장도 했는데 국민의힘에서 사실은 이런 어, 국민의힘 부동산 특위를 구성돼 있는데 그 구성 멤버들조차도 두 채에서 한 네 채까지 가진 인원들이 여러 명 있잖아요.
예? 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멤버들조차도.
어, 그리고 김은혜 같은 경우는 또 고가의 뭐 빌딩과 뭐 부동산이 있다라고 알려지고 이백억 이상의 이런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어떤 <clears throat> 부의 대리석에 깔고 앉아서 <laughs> 지금 서민을 위한 정책을 한답시고 하는데 이거야말로 표리부동한 어떤 자세인 거죠.
음. 아, 김은혜, 예. 예. 아.
스벌, 난 월세 사는데 씁쓸하네.